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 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여 우리가 주님 앞에 모이게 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고자 또 예배로 시작하고자 주님 앞에 모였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의 예배가 하나님 그러한 시작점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성령님 영과 진리로 함께 하셔서 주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모세의 고백과 같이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일생 동안 우리를 즐겁고 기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의 영을 부어주셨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한 자 주의 말씀 증거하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인도하심을 따라 주의 말씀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 함께 요한계시록 이 장 우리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우리 두아디라 교회에 보내는 말씀에 대해서 네, 우리 함께 아, 들으셨습니다. 우리 한 절씩 한번 살펴보고 두아디라 교회에 어떤 강점이 있었는지 또 어떤 약점이 있었는지 그것을 통해 우리 신앙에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한 가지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두아디라라는 지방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두아디라는 이제 서아시아에 있는 가장 작은 도시였습니다. 예, 주요 산업은 이제 옷을 염색하는 산업을 이제 했고요. 그래가지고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제 루디아가 나오죠. 자색 옷감을 파는 루디아가 나오는데 이제 그 루디아가 이제 두아디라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두아디라의 특징은 이제 옷을 염색하는 장-, 곳이었다. 그리고 종교적으로 보면은 점술이 성행하여 점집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예, 그런 장소가 이제 이 두아디라 교회였습니다.
두아디라의 상황이었습니다. 예, 이걸 배경 지식으로 해서 우리 한 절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예수님이 어떻게 본인을 일단 소개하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작. 두아디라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아멘. 한승희 목사님이 설교하셨듯이 하나님께서 각 교회에게 주시는 그 본인을 소개하시는 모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이런 자다라고 소개하시는 모습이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이 교회의 상태와 이 교회의 영적 수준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소개를 하시죠. 눈이 불꽃 같으신 분, 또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 다시요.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소개하고 계십니다. 눈이 불꽃과 같다는 것은 우리가 소위 그런 표현 많이 쓰지 않습니까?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보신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 두아디라 교회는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이세벨을 용납한 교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이 불꽃 같다라고 예수님이 스스로를 표현하신 것은 내가 불꽃 같은 눈동자로 너희들의 죄악들을 다 보고 있다, 너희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제 눈이 불꽃 같다는 표현을 쓰신 것이고, 두 번째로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 주석이라는 것이 성경에 많이 등장을 하는데 아, 이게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구리나 이제 놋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의미를 찾아보니까 이 심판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음, 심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말씀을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눈이 불꽃 같은 예수님, 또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결국 불꽃 같은 눈동자로 성도들을 살피시고 죄가 있으면 심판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예, 두아디라 교회가 이제 문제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본인을 소개를 하신 것이죠. 예, 하지만 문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 십구 절에 두아디라 교회가 칭찬하는 모습이 있는데 내 사업, 내가 네 사업과 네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점점 증가하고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이 두아디라 교회를 칭찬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업이 계속, 선한 사업이 계속 확장되고 있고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깊어지고 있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점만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죠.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제 두아디라 교회가 책망을 받는 부분인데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네, 이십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제 두아디라 교회가 책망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책망이 이세벨을 용납했다라는 것인데, 구체적으로는 그 이세벨이 하나님의 종들을 꾀어서 가르치고 꾀어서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너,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세벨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하다고 했던 왕, 이제 아합의 아내 아니겠습니까? 이 가장 악한 왕을 만든 장본인이 바로 이세벨입니다. 예, 그런데 그 이세벨을 용납하여 이 두아디라 교회가 세 가지 잘못을 했다고 이야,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종들을 가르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가르침이 있으면은 이것을 아니라고 종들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분별력이 이제 없었던 것이죠. 예, 분별력이 없다 보니까 이제 종들을 가르치긴 가르치는데 이 종들이 그것을 쳐내지 못하고 그 가르침을 받아들인 것이 문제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 두 번째로는 행음하여 우상의 제물을 먹었던 것이 또 잘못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상의 제물을 먹었다는 것은 뭐 실제로 뭐 음란한 행위를 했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주로 쓰이는 표현이 이제 세상을 사랑하게 하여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라는 것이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행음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은 것, 다른 말로 세상을 너무 사랑한 것, 예, 이것이 문제였고, 마지막 세 번째가 가장 큰 문제인데 회개할 기회를 주님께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 예, 이것을 회개했다면 주님께서 앞에 두 가지의 죄를 책망하지도 않으셨을 겁니다. 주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그 죄를 잊어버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지만 주님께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그 죄를 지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이것에 대해서 너희를 심판하겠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어떻게 심판할지 말씀하고 계신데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네, 그러니까 이제 두아디라 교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세 가지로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는 심판에, 아, 침상에 던질 것이다. 두 번째는 그와 더불어 간음한 자들도 큰 환난 가운데 던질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침상에 던질 것이다 라는 말은, 이 침상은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세벨과 주의 종들이 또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이 행음을 하던 그 장소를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 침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행음을 하던 그 장소, 쾌락을 누리던 그 장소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침상, 그 장소에 던진다는 것은 내가 쾌락을 누리고 즐거워하던 그 장소가 바로 나의 고통의 장소, 눈물의 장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 있는 그 현장, 죄를 짓고 있는 그 상태, 죄를 짓고 있는 그 자리가 바로 나의 고통의 자리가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한 자들도 둘 다, 아, 그와 더불어 간음한 자들도 큰 환난 가운데 던져질 것이다 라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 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세벨을 따르던 자들, 이세벨이 하던 대로 하던 자들은 이세벨의 심판을 똑같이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변질되고 타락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가 거기에 동조하지 않, 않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걸음 밖에서 물러나가지고 거룩함을 지키면서 이 세상과 또 타락해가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그 교회가 타락하는 모습, 그 세상이 타락하는 모습에 동참하게 되면 같은 심판에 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요한계시록 이제 사 장부터 이제 예언의 말씀들이 나오죠. 예언의 말씀들이 나오는데 특별히 이 심판의 예언들이 잔뜩 나옵니다. 예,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망가져버린 세상을 심판하시는지 대해서 나오는데 그 심판에 참여하지 않을 자들이 누구냐? 바로 거룩함으로 이세벨을 따라가지 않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심판이기 때문에 이세벨을 따라간 자들은 이세벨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와 더불어 간음한 자들도 큰 환난 가운데 던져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와 더불어 함께하지 말라, 그가 하는 일에서 나오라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특징이 있는데 어, 가장 보편적으로 드러나는 특징이 이것인 것 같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것을 치시는 것. 네, 에스겔서를 제가 좀 요즘 읽고 있는데 에스겔서를 읽다 보니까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에스겔의 삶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을 선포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내 사랑하는 것, 내 눈에 보기에 아름다운 것 하나를 치겠으니 너는 울지 말라, 슬퍼하지 말라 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에스겔의 아내였습니다. 예, 에스겔의 아내를 치더라도 너는 슬퍼하고 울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심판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인데 우리에게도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세벨을 따라가는 자들에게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일 것이다. 다른 말로 가장 사랑하는 그 무언가를 내가 빼앗을 것이다. 그러니 제발 내게 회개해라. 예, 결국 목적은 회개가 아니겠습니까? 자녀를 취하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우리 남은 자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아멘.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 두아디라 교회가 이렇게 갈지라도 이세벨의 그 꾀를 따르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남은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교회는 다른 방향성으로 갈 수 있어요. 예수님과 다른 방향성으로 갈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내가 남은 자, 내가 그 방향성에 따라가고 있는가? 아니면은 남은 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에는 남은 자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다른 것, 뭐 예를 들어 사랑의 수고를 해라, 뭐 헌신을 해라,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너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남은 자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러니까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것 외에 내가 다른 짐을 너희에게 지우고 싶지 않구나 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너희에게 있는 것은 바른 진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라도 너희에게 있는 것, 그 바른 진리를 굳게 잡고 남은 자의 자리에 서서 이 교회를 다시 돌이켜다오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이 두아디라 교회도 결국은 이 죄악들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결국 이겼을 때 어떤 상급이 있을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육 절에서 우리 이십구 절까지 함께 읽고 우리 예배 마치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트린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예, 결국 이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상급이 뭐냐? 이 이세벨을 이기고 이 세상의 유혹들, 세상의 이 쾌락들을 이겼을 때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두아디라의 상급이 무엇이냐면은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라는 것은 반대로 생각하면은 만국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교회로 만들어주겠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죠. 예, 더 쉽게 얘기해서 거룩한 교회로 다시 세우겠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돈을 통해서, 정욕을 통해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인생의 자랑을 통해서 이 교회를 삼키려고 합니다. 이 교회를 다스리려고 합니다. 이 교회가 세상이 원하는 방향성으로 따라가게 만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만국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권세를 주고자 하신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로 우리가 세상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영향을 주는 교회를 만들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면은 그 다스리는 방법이 새 번역에 보면은 그는 쇠지팡이로 그들을 다스릴 것이고 민족들은 마치 질그릇이 부수어지듯 할 것이다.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너무나 수월하게 다스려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세상과 치열하게 싸우되 다윗이 가는 곳마다 이겼던 것처럼 우리도 거룩함으로 무장되면 세상 어디에 우리가 전도를 하든지 어, 사도 바울이 전도를 하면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던 것 같이 예, 많은 이 복음의 증거들이 세워진다는 것을 의미를 하죠. 또 마지막으로 새벽별을 주리라 말씀하고 계신데 이 새벽별은 결국 예수님을 이야기를 합니다. 예, 가장 귀한 것, 결국 우리가 받아야 될 가장 귀한 것은 예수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라, 그리고 더 귀한 것, 나, 나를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두아디라의 교회에 대한 편지를 마치고 계십니다. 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 두아디라 교회가 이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지킨 것은 하나님께서 아시고 칭찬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가 세상을 따랐을 때, 이세벨을 따랐을 때 주님께서 큰 심판을 경고하십니다. 예, 마지막 세대 교회도 그런 것 같습니다. 잘하는 강점들이 분명히 교회마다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른 교훈을 따라가고 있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은 자가 되어서, 이 시대 가운데 남은 자가 되어서, 또 남아있는 교회가 되어서 바른 교훈을 따라가고 그것을 끝까지 붙잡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 두아디라 교회처럼 살아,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두아디라 교회 남은 자들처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너희에게 있는 것을 굳게 지키라 말씀하신과 같이 우리에게 있는 이 진리를 굳게 지키는 우리 희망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마지막 때에 우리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